안녕하세요. 전 사십 대 초반의 남성입니다. 전 칠 년의 연애를 끝으로 결혼에 골인했고, 연애와 결혼 기간을 합치면 십 년의 세월을 한 여자와 함께했습니다. 전 십 년이란 오랜 시간을 앞두고 결국 이별하는 것을 택했어요. 모든 일이 저번 달에 끝을 맺었는데도 불구하고 제 마음은 아직도 허하고 그때 받은 상처가 다 아물지 않은 듯 하네요. 그래서 이렇게 제 사연을 쓰게 되었어요. 익명으로라도 하소연을 하고 싶었거든요. 아무래도 지인들에게 진실을 말하기엔 너무 힘이 들어서요. 그럼 제 이야기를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때는 십 년 전 아내와 전 소개팅으로 만났어요. 나이가 비슷한 또래였는데 둘 다 그 나이가 되도록 일에 미쳐 사는 것을 택해서 저와 아내 둘 다 연애 한번 제대로 해보지 못했어요. 그날 아내는 저에게 첫눈에 반했습니다. 나중에 들으니 아내의 이상형이 현실에 존재한다면 그게 저라는 존재가 아닐까 하고 생각했다고 하더라고요. 아내는 적극적인 여자였어요. 감정 표현에 참 충실한 여자였고 솔직한 사람이었거든요. 그리고 사랑해 죽고 사랑해 사는 여자였습니다. 낭만이 가득한 사람이자 사랑이 충만한 사람이었죠. 저희의 첫 만남 이후 애프터 신청도 아내 쪽에서 해주더군요. 전 처음부터 아내가 마음에 쏙 들었던 것은 아니었습니다. 전 긴가민가 하는 상태였는데 아내 쪽에서 적극적으로 대시하기 시작하니 저도 점점 아내가 제 마음에 들어오기 시작하더군요. 그 사람을 만나니 머릿속에 촉이 오더라고요. 아, 나는 이 여자랑 결혼까지 가겠다. 이런 촉 말이죠. 다른 여성들과 다르게 적극적으로 표현하는 그 여자의 용기가 고마웠고 넘치는 사랑이 너무 감사했어요. 저희 두 사람은 일에 대한 욕심이 있고 자신이 가지고 있는 직업에 프라이드가 높은 사람들이었습니다. 저희는 불같은 사랑에 빠졌어요. 아내는 톡톡 튀는 매력적인 사람이었거든요.
만나면 만날수록 아내의 매력에 빠져 헤어나오지 못했죠. 그렇게 저도 점차 아내를 진지하게 결혼하고 싶은 여자라고 내심 생각을 하곤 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결혼에 휘둘려 일을 포기할 수 없는 사람들이었고 결국 일하는 것에 우리의 결혼은 밀려났죠. 내년에 해야지 하다 결국 칠 년이란 세월이 흘렀고 우린 어느새 삼십 대 후반의 나이가 되었어요. 그때쯤 되니 서로의 일도 안정화가 되었고 금전적으로도 여유로웠기 때문에 결혼에 대한 생각이 점차 구체화되고 있었죠. 그리고 사십 대가 되기 전에 하고 싶기도 했었고요. 그러던 어느 날 아내가 만나자고 한 카페에 갔더니 아내가 촛불로 길을 만들고 하트를 만들어 제게 이승기의 결혼해 줄래라는 노래를 불러주며 제게 프로포즈를 했습니다. 그러고는 그 자리에서 제게 편지를 하나 써왔더군요. 제가 어디가 어떤 모습이 얼마나 좋은지, 저랑 왜 결혼하고 싶은지 그런 것들이 적혀 있었어요. 고백도 선수를 빼앗겼는데 프로포즈도 선수를 빼앗기니 허탈하면서 우습다가도 아내의 한결같은 사랑이 너무 좋아 행복했습니다. 그렇게 우리의 결혼 준비는 일사천리였어요. 양가에서도 기다렸다는 듯 준비하셨어요. 그렇게 우린 많은 사람들의 축복 속에서 날이 따뜻한 어느 봄날에 연애 칠 년 만에 백 년 가약을 맺었고 검은 머리 파뿌리 될 때까지 사랑하겠다고 맹세했어요. 하지만 아내와 연애 칠 년, 결혼 이 년, 총 구 년째 되던 해에 문제가 생겼죠. 그날은 오랜만에 대청소를 하는 날이었습니다. 저는 방마다 청소기를 돌렸고 바닥을 밀대로 닦았죠. 아내는 부엌 청소를 하고 있었어요. 바닥을 닦는 도중 제가 차고 있던 염주 팔찌가 걸리게 되었죠. 염주가 터져서 방 곳곳에 흩어졌습니다. 한숨을 쉬며 바닥에 엎드려 하나씩 줍고 있었죠.
저희 어머니가 절에서 사온 좋은 염주라며 염주알이 스물일곱 개였는데 이게 또 다 의미가 있다고 했었는데 아무리 뒤져도 염주알이 스물여섯 개만 찾아지더군요. 한 개가 모자랐어요. 그래서 방 구석마다 뒤지기 시작했고 침대 밑까지 보게 되었답니다. 그런데 침대 밑에 조그만 상자가 있더군요. 지금 생각해보면 그 상자를 열었던 것은 다행이었던 일인지 제 인생 불행의 서막이었던 것인지 잘 모르겠네요. 아무 생각 없이 열어본 그 상자 안에서 가장 눈에 띄었던 것은 노란색 다이어리였어요. 슬쩍 펼쳐보니 아내의 일기장으로 보였죠. 그런데 그 일기장 속 내용들은 예사롭지 않았습니다. 아내는 사랑에 빠졌다고 적혀 있었거든요. 처음에 읽었을 땐 당연히 제 이야기인 줄 알았습니다. 저와 결혼하기 전 적어놓은 일기장인 줄 알았고 귀엽고 흐뭇해서 그 자리에서 정독하기 시작했어요. 하지만 점차 뒤로 이어지는 내용들에 머리가 아찔해졌습니다. 일기장 속 여자 주인공은 여전히 아내였지만 남자 주인공은 제가 아니었거든요. 바로 이십 대의 아내 회사의 남자 신입사원이었습니다. 심지어 저와 인사까지 했었던 사원이었습니다. 야근하는 아내를 위해 도시락을 싸서 가져다 준 적이 있었는데 그때 마주쳤었던 기억도 났어요. 일기장에 적힌 내용에서는 화이트데이라고 아내를 위한 사탕을 따로 주었던 이야기와 함께 지방으로 놀러갔던 이야기, 생일 선물을 받았던 얘기 등 그들의 사랑 이야기가 적혀 있었습니다. 심장이 쾅 하고 떨어지는 기분이 들었고 믿기지가 않았어요. 대체 언제부터 그런 사이였을까 하며 오만 상상이 다 되었죠. 심지어 상자 속에서는 둘이서 같이 찍은 것으로 보이는 사진들이 여러 장 들어있었고 생일 축하한다는 카드와 함께 선물을 담았었던 포장지까지 전부 들어있었죠. 구 년째 되던 해여서 아홉 수의 저주가 내려졌었던 것일까요? 믿겨지지 않았고 새하얗게 질린 얼굴로 상자째로 들고 나가 콧노래를 부르며 부엌을 청소하는 아내 발치에 집어던졌습니다. 아내는 크게 놀라지 않더군요. 담담하게 아, 걸려버렸다 하는 수준의 놀람 정도랄까요?
설명을 요구하는 제 고성에도 아내는 차분하게 말을 하더군요. 나 사랑하는 사람 생겼어. 라고요. 제게 말을 하는 아내의 눈은 구 년 전 제게 미쳐 있었던 그 사람의 눈빛이었고 사랑에 눈이 멀어버린 사람처럼 보였습니다. 그리고는 제게 나 그 사람 아이도 임신했어. 미안해. 라고 담담히 얘기했어요. 그게 대체 무슨 날벼락인지 아무도 모를 겁니다. 한순간에 너무 믿기 힘든 충격적인 정보들이 너무 많이 쏟아졌고 다리에 힘이 풀려 털썩 주저앉아 버렸어요. 아내는 제게 이혼을 요구했습니다. 그 모든 과정이 물 흐르듯 자연스러워 보였어요. 몇 번이나 연습한 사람 마냥 말입니다. 아내는 그 길로 집을 바로 나갔고 전 혼자 집에 남겨졌습니다. 아내를 찾아가도 절 만나려고 하질 않더군요. 제가 찾아갈 수 있는 사람은 한 사람이 더 있었습니다. 바로 그 신입사원이었죠. 하지만 전 연락처도 주소도 아무것도 아는 것이 없었어요. 그렇다고 회사로 찾아갈 수도 없었죠. 아내가 외도했단 사실을 동네방네 알리는 꼴이 되어버리니까요. 전 아내가 사용했던 서재의 방과 침실, 서랍 곳곳을 정말 미친 듯이 뒤졌습니다. 아니나 다를까 아내에게 던졌었던 상자 안에서 그 남자의 명함이 하나 나오더군요. 그 남자의 번호를 제 휴대폰에 저장했어요. 카카오톡을 열어보니 프로필 사진이 웨딩 사진이더라고요. 결혼을 준비하는 듯 보였어요. 전 나랑 아직 이혼하지도 않았는데 결혼을 먼저 한단 말이야? 라며 분노를 감추지 못했지만 이내 얼음처럼 얼었습니다. 프로필 사진을 눌러보니 웨딩드레스를 입고 있는 여자가 제 아내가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제 아내는 이 사람의 아이까지 임신했다고 했는데 이게 무슨 일인가 정말 이해하기 힘들었어요. 전 그 남자에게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이현희 팀장 남편입니다. 잠시 만날 수 있으신가요? 라고 말이죠. 연락을 하고 일 분도 채 지나지 않아 전 더 이상 할 말 없습니다. 팀장님께 제 의견 전부 다 전달했고 회사도 그만두고 고향으로 내려왔는데 남편분께서 왜 제게 연락을 하시는 건지 이해하기 힘듭니다. 괴롭히지 말아주셨으면 합니다. 죄송하지만 만남은 거절하겠습니다. 라고 답장이 오더군요. 전 다급하게 현수씨, 당신 정말 파렴치한 놈이었군요. 제 아내는 당신의 아이까지 임신했고 집을 나갔어요. 당신을 만나기 위해서 말입니다. 근데 회사까지 그만두고 고향으로 내려가 다른 여자랑 결혼을 준비하고 있습니까? 지금 제가 당신 상간남으로 고소해도 할 말 없으신 것도 아시나요? 라고 연락을 했더니 네? 아무래도 남편분께서 아직 모든 사실을 아시는 것은 아닌 것 같네요. 좋아요. 만납시다. 내일 오후 세 시까지 이쪽으로 오시면 나가겠습니다. 라고 주소를 하나 제게 알려주었어요. 그날 밤 전 한순간도 잠들지 못했고 시간이 흘러 그 남자를 만나게 되었습니다. 새 신부가 될 사람과 함께 나왔더군요. 정말 뭐가 그리 당당한 건지 당최 이해가 되지 않았어요. 새 신부를 보니 현수 씨의 프로필 사진에 올라와 있었던 웨딩 사진과는 달리 배가 나왔더군요. 임신을 한 듯 했어요. 전 정말 두 여자를 동시에 임신시킨 그놈이 정말 원망스러웠습니다. 평화로운 제 가정을 깬 주범이 뻔뻔하게 새 출발을 하려고 한다는 사실도 죽을 만큼 싫었어요. 하지만 그 모든 것은 제 오해였습니다. 그렇게 전 그 남자와 그의 예비 아내를 통해 아내의 진짜 사랑 이야기를 듣게 되었고, 그것은 제가 알고 있는 내용과 아주 많이 달랐습니다. 오히려 아내는 현수 씨의 스토커였어요. 상자에 담겨 있었던 화이트데이는 현수 씨가 지금 결혼을 준비하고 있는 예비 신부를 위해 사탕을 살 때 팀원들 것까지 함께 사서 똑같은 사탕을 하나씩 나눠줬던 것이었어요.
일 욕심이 많았고 이제 가정을 꾸려야 해서 책임감이 강하게 생겼던 신입사원은 팀장님의 이쁨을 받고 싶어 했던 일반적인 직원이었고, 그렇게 지방의 팀장님과 함께 출장을 가서 찍은 사진들은 단 둘만의 미래 여행 사진으로 바뀌어 있었던 것이었습니다. 아내에게 생일 축하한다는 카드와 선물의 포장지는 팀원들끼리 돈을 조금씩 모아 사들인 것이었는데 전달을 신입사원이 했던 것이었어요. 하지만 여기서 제 충격은 끝나지 않았습니다. 가장 충격적이었던 것은 아내의 임신이었어요. 현수 씨의 아이를 임신했다고 제게 이혼을 요구했던 아내가 실은 제 아이를 임신했던 거였어요. 현수 씨는 아내와의 부적절한 관계는 절대로 가진 적이 없고 밤늦게 만난 적조차 없을 뿐더러 지금 임신 중인 예비 신부에게 헌신하고 있었습니다. 그 와중에 예비 신부가 왜 이런 이야기를 나누는 곳에 나왔나 했더니 임신 중인 예비 신부에게 제 아내가 익명으로 에스엔에스로 메시지를 보냈다더군요. 남의 남자 가로채니까 좋냐? 너 때문에 내 인생은 망했다. 현수 씨를 놔줘라. 등등 제게 하나둘씩 꺼내놓은 증거들은 제게 커다란 충격을 안겨주었습니다. 현수 씨가 제게 그러더군요. 저요, 회사를 때려치운 것도 전부 팀장님 때문입니다. 생각해보세요. 일개 신입사원과 경력이 있는 팀장 사이에 이런 일이 생긴다면 누가 그만둬야 되겠습니까? 그런데 진짜 어제도 제게 연락을 해오셨어요. 제가 이 사람과 결혼식을 하면 뛰어내리겠다고 문자가 왔단 말이에요. 전 진짜 피가 바짝바짝 마르는 기분이에요. 그리고 제 아내 될 사람은 무슨 죄가 있다고 이런 꼴을 당하고 이런 협박성 메시지를 받아야 되는 거냐고요. 제가 진짜 남편분보다 나이도 많이 어리기도 하고 이게 무슨 좋은 일인가 싶어서 조용히 떠났는데 굳이 찾아와서 들쑤시는 이유는 대체 뭔데요? 진짜 저 더 이상은 팀장님과 엮이고 싶지 않고 제가 사랑하는 이 여자랑 행복하게 결혼하고 잘 살고 싶습니다. 그러니 더 이상 찾아오지 마시고 팀장님이나 좀 말려주시길 바랍니다. 전 그 말하려고 이 자리에 나온 거예요. 라고 말이죠. 그러고는 자리를 박차고 나가버렸어요.
제 아내는 상상 속의 연애를 하고 있었던 거였어요. 신입사원의 열의는 아내에게 사랑으로 둔갑되어 있었고, 그렇게 작고 사소하게 시작했던 아내의 망상은 범죄 수준에 다다라 있었고, 저와 아내의 사랑의 결실로 만들어진 아이는 현수 씨와의 아이로 둔갑되어 있었습니다. 정말 어디부터 어디까지 바로잡아야 하는지 갈피도 잡히지 않았어요. 정말 죽고 싶을 정도로 힘들었습니다. 그런데 아이까지 가진 아내를 버린다는 것은 더욱 상상할 수 없었어요. 이미 전 아내를 저보다 더 끔찍히 사랑하고 있었으니까요. 순수해서 그런 거겠지. 원래 사랑이란 감정에 충실한 여자니까 그런 거겠지. 라고 생각하며 넘기려고 했습니다. 시간이 지나 감정이 희석되면 제게 돌아올 것이라고 생각했거든요. 그렇게 보듬고 넘어가자고 얼마나 다짐했는지 몰라요. 그렇게 우리의 결혼 구 주년이 지나갔고 올해 십 주년을 맞이했습니다. 제 아이를 가진 여자가 사랑의 열병에 빠진 모습을 보는 건 예상했던 것보다 더욱 힘든 일이었어요. 제가 알게 된 이후엔 점점 당당해졌고 회사 퇴근 후 집에 와서는 하루 종일 신입사원과 그 신부의 에스엔에스를 보며 일거수일투족을 뒤지기 시작했죠. 전 그런 아내의 모습마저 안타까웠고 얼른 제자리로 돌아오길 기다렸습니다. 하지만 그런 저도 참기 힘든 일이 일어났어요. 제가 이혼을 결심하게 된 계기죠. 해가 바뀌면서 아내는 임신 육 개월 차가 되었어요. 임신한 아내의 시중을 들며 지내고 있었죠. 아내도 점차 현수 씨에게 있는 미련을 털어내는 것처럼 보이기도 했어요. 어느 평화로운 주말 아내는 낮잠을 자고 있었고 전 그 틈을 타서 집 청소를 조용조용 시작했어요. 아내의 서재를 정리하는데 익숙한 노란색 다이어리가 보이더군요. 다이어리를 펼쳐보니 피처럼 붉은 펜으로 현수 씨의 예비 신부를 저주하는 글이 잔뜩 써져 있었고 현수 씨와의 망상연애 이야기도 잔뜩 써져 있었어요. 그리고 제게 청혼하며 썼던 편지처럼 현수 씨의 어디가 어떤 모습이 얼만큼 좋은지, 왜 현수 씨랑 자기가 결혼까지 해야 되는지가 적혀 있었습니다. 아내는 이미 상상 속에서 현수 씨에게 프로포즈까지 마친 상태였죠.
가장 소름 끼쳤던 것은 저와 아내의 아이에게 지어줄 이름이었어요. 제 아내의 이름인 현이와 현수 씨의 이름을 하나씩 따서 여자아이라면 수희, 남자아이라면 희수라고 지을 계획이 쓰여져 있었고, 하루빨리 현수 씨가 자기에게로 돌아와 주었으면 한다고 적혀 있더군요. 일기장을 넘기면 넘길수록 아내의 망가져가는 정신 상태가 고스란히 드러났습니다. 현수 씨의 결혼으로 인해 죽고 싶다는 글까지 읽게 되었어요. 전 그때가 되어서야 인정을 할 수 있었습니다. 아내의 상상 속의 사랑은 사실 무서운 집착이었단 사실을 말이죠. 더욱 무서웠던 점은 아내가 실제로 현수 씨의 결혼으로 인해 스트레스를 극심하게 받았다는 사실이었어요. 결국 불안정한 아내의 심리 상태로 뱃속에 있었던 아이는 결국 버티지 못하고 하늘의 별이 되었습니다. 전 더 이상 아내를 배려해줄 이유도 필요도 느끼지 못하겠더군요. 그렇게 이혼을 결심했습니다. 망가진 아내의 모습을 보고 있으면 위자료고 나발이고 조용히 끝내고 싶었어요. 소송이고 뭐고 간에 더 이상 마주하고 싶지 않은 마음이 강했습니다. 제게 들킨 이후로 계속 이혼을 요구해왔던 아내는 제가 이혼해주겠다고 하니 새벽 이슬을 머금은 나팔꽃처럼 환하게 웃으며 고맙다고 하더군요. 그때 느꼈던 씁쓸함은 참 허무했습니다. 그렇게 우리의 뜨겁고 열렬했던 사랑은 협의이혼으로 끝맺었어요. 전 조용하게 끝내고 싶었는데 이혼 소식을 접한 처가댁에서 난리가 났고 그 과정에서 저희 집에도 모든 사실이 알려지게 되었죠. 장인 어른께서 제게 찾아와 딸을 제대로 가르치지 않고 시집 보내서 너무 미안하다며 꺼이꺼이 우시는데 제가 너무 상처를 받아서일까요? 그냥 무덤덤 하더군요. 그렇게 저와 아내는 헤어졌습니다. 처남이 제게 알려주더군요. 아내가 현수 씨에게 스토커로 신고를 계속 당하고 있다고 말입니다. 제게 생글생글 웃으며 애교 서린 목소리로 사랑한다던 한 여자의 모습에 망가질 대로 망가진 것을 보니 참 허무하네요. 지금 생각해보면 아내가 제게 주었던 사랑도 어쩌면 무서운 집착이었을지도 모르겠어요.
지금은 너무 힘들고 슬프지만 저도 언젠가 이 상처가 다 치유되길 바랍니다. 저도 언젠가 다시 일어날 수 있겠죠. 다들 응원해 주시길 바래요. 여러분들의 사랑은 저처럼 슬프거나 비참하지 않고 행복하고 사랑이 충만하길 바라며 이만 글을 마치겠습니다. 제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